FIREBAT A14 경량 비즈니스 컴퓨터 노트북 FHD 지문 인텔 N5095 14.1 인치 16GB LPDDR4 RAM 512GB 1TB SSD 208,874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A14 경량 비즈니스 컴퓨터 노트북 FHD 지문 인텔 N5095 14.1 인치 16GB LPDDR4 RAM 512GB 1TB SSD 208,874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A14 경량 비즈니스 컴퓨터 노트북 FHD 지문 인텔 N5095 14.1 인치 16GB LPDDR4 RAM 512GB 1TB SSD 208,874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A14 경량 비즈니스 컴퓨터 노트북 FHD 지문 인텔 N5095 14.1.